제미스마트 제로텐 드라이버의 노브 스위치가 등록이 됩니다. 끄고 그리고 켜는 것도 가능합니다. 색온도를 제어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밝기 제어도 가능합니다. 스마트싱즈 앱을 이용해서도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끄기, 켜기, 그리고 색온도, 밝기 제어. 근데 최저 밝기가 한 10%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페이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. 페이드 인은 10%가 확 밝아지고 그 이후에 서서히 켜지고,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